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기자 요한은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이십 장 말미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임을 믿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어 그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동기와도 일치합니다.
오늘 본문은 공생애의 동기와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의 정점이 되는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요한은 그 시기를 또렷이 밝히는 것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안식 후 첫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지 달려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요한은 그날의 시점에 대해 기록하면서 아직 어두울 때라며 당시의 상태, 환경을 기록했습니다. 이 표현을 빼면 다음과 같이 문장이 더욱 매끄러워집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아, 이 어두워졌다라는 표현만 빼면 훨씬 더 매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두울 때라는 표현을 추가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두울로 번역된 원, 원어의 원형은 스코티아인데 이것은 문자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연의 빛이 없어서 캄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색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이를 기록한 것은 문자적 의미를 넘어서 문맥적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기서 어둠은 죄악된 세상의 은유였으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세상의 상태를 암시했습니다. 요한은 아직 어두울 때라는 표현을 통해서 시각적 배경 이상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아직까지 부활의 신비가 세상에 밝히 드러나지 않은 것을 이와 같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안식 후 첫날 어둠이 채 가시기도 전에 예수님의 시신이 안장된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무덤에 도착하자마자 입구를 막고 있어야 할 큰 바위가 옮겨진 사실을 안 마리아는 곧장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시신이 없어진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마리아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 즉 요한은 무덤을 향해 뛰어갔습니다. 그들은 마리아에게 주변 상황이 어떠했는지 일절 질문하지 않고 바로 행동했습니다. 이때 요한이 베드로보다 먼저 무덤에 도착했는데, 이렇게 먼저 도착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모든 과정을 지켜본 요한이 누구보다 무덤의 위치를 잘 알고 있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좀 더 신뢰 있어 보입니다. 먼저 무덤에 도착한 요한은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입구에서 그 안을 들여다보기만 했습니다. 이와 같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 앞에 서서 무덤 안을 들여다본 것에 대해서는 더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 평소 내성적이고 조심스러웠던 성격 때문이다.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수제자로서 베드로의 권위를 존중한 행동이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그의 모습과, 그의 모습과 상반된 모습을 베드로가 뒤이어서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였더라. 베드로는 주저하는 요한을 뒤로하고 즉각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의 시신을 감싸고 있던 세마포와 수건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당시 세마포는 성막이나 제사장의 의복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던 고급 재료였습니다. 그 가격이 상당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이라면 그것도 필시 함께 가져갔을 것입니다. 이것들이 그대로 놓여 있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시신을 누군가 훔쳐간 것이 아니었음을 나타내는 증거였습니다. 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이것들이 시신을 싸고 있던 모양 그대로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수건은 머리와 턱을 동여맸던 상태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영어 번역 엔에이에스비 성경은 이를 반영해서 rolled up이라고 번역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그 몸이 신비스러운 바-, 방법으로 세마포와 수건에서 빠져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부활의 간접 증거를 베드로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베드로가 먼저 무덤 안으로 들어가고 나서야 요한은 뒤따라서 들어갔습니다. 그 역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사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야 이를 믿었습니다. 요한은 본문의 해설을 추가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조차도 이 부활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콕 집어 전달해 줍니다. 결국 그들은 복잡한 심경으로 다른 제자들과 함께 머물고 있었던 집으로 돌아가기에 이릅니다. 십일 절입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을 떠난 후에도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그 안을 들여다보며 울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울고 울면서로 번역된 원어의 의미는 조용히 눈을 감고 눈물을 훔치는 정도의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눈물 울면서의 의미는 대성통곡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과거 귀신 들렸던 자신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열렬히 쫓았습니다. 이런 그녀에게 예수님의 죽음은 대단히 큰 일이었습니다. 그녀 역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의 앞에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흰 옷은 색이 희다는 것과 더불어서 빛이 난다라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이는 주로 사람이 아닌 다른 존재, 천사를 묘사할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요한은 그들의 수효와 더불어서 위치까지 정확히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속죄소의 양끝에 위치했던 그룹들과 비슷한 모양새를 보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들이 나눈 대화였습니다. 천사와 마리아가 나눈 대화를 통해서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도 그들이 천사들인 사실조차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인기척을 느꼈던 것인지 마리아는 예수님이 서 계신 곳을 향해 잠시 시선을 돌리긴 했으나 그가 누구인지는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 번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알지 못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 가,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십삼 절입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지 못한다는 마리아의 고백입니다. 구 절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등장인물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다는 요한의 해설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직접 대면하고 있었음에도 마리아는 예수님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마리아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부터 그와 가장 밀접한 거리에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이들보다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조차 예수님의 부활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곧장 믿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녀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측은히 여기셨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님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마리아를 두 번 부르셨습니다. 먼저는 앞서 천사들이 마리아를 부를 때 사용한 호칭 여자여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호칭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어머니에게 사용했던 매우 정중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마리아는 무덤에서 대성통곡하고 있는 자신을 존중히 여기는 분이 누구신지 헤아리지 못한 채 시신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말하는 것에 급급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마리아야. 정신없이 울고 있던 마리아의 귓가에 들려진 것은 자신의 이름이 담긴 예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제야 뒤를 돌아본 마리아는 예수님을 똑똑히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던 마리아는 다시 헤어질 수 없다는 일념으로 예수님을 꼭 붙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땅에 머물 수 없었던 예수님은 이런 마리아를 다독인 후에 제자들에게 가서 자신이 하늘로 올라가야 한다는 사실을 전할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영광스러운 부활의 증인으로 부활을 증언하는 첫 증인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동시에 제자들은 부활의 증언을 전해들은 첫 번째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막연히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아침은 어느 때보다 밝고 찬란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당일 아침은 몹시 어두웠습니다. 최측근이었던 베드로와 요한, 막달라 마리아, 어느 누구도 빈 무덤 앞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해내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그녀 앞에 나타나셨음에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의 부활 신앙을 갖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깨닫습니다. 이들의 모습은 대단히 실망스럽지만 예수님이 보이신 모습은 참으로 감격스럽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려 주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과 그를 힘입어 생명을 얻게 됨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쩌면 이들의 하루하루는 안식 후 첫날의 어둠의 연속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때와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의 회복과 더불어 제자들을 회복의 자리로 초대했습니다. 우리 역시 새로운 변화로 오늘 초대받고 있습니다. 이 현실을 직시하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벗어 던질 때 이 시대의 마리아와 요한, 그들은 오늘 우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힘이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제자들 중 누구 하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기억하지도 못했다는 사실 앞에 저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여전히 어두울 것 같은 오늘을 시작하며 예수님께서 친히 마리아를 만나주신 사실을 기억하며 용기를 가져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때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회복의 은혜를 얻게 해 주십시오. 나아가 가족과 교회, 세상 모두를 회복의 은혜로 초대하는 이 시대의 마리아로 오늘을 살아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침묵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